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원전의 보안 관리가 총체적으로 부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안에 대한 기강해이로 사이버 테러의 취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전성호 기자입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사이버 테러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 기장군 고리원전과 전남 영광의 한빛원전에 근무하는 직원들 가운데 19명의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북 월성과 울진 원전에 대한 조사가 마무리되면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유출된 직원 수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유출됐다는 것은 직원들이 관리하는 대외비 문서에 누군지 알 수 없는 외부의 손이 닿았을 수도 있다는 데 심각성이 있습니다. 원전 용역업체 직원이 승인받지 않은 USB, 즉 보조기억장치에 업무 자료를 무단 저장한 사실도 적발됐습니다. 새누리당 하태경 의원이 산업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른 것입니다.
아이디 비밀번호, USB 이 문제는 북한이 사이버 테러 할 때, 북한이 농협에 사이버 테러 할 때 써먹었던 수법이에요.
고리 원전에는 모두 439대의 CCTV가 설치돼 있는데 외부보다 내부 감시가 허술한 점도 지적됐습니다. 내부 CCTV는 설치 근거와 점검 규정, 의무 저장 기간 등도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이처럼 부실한 원전 보안에 대해 국정원이 완벽에 가까운 평가를 내렸다며 국정원의 정보 보안 관리에 대해서도 형식적이라는 우려가 든다고 밝혔습니다. KNN 전성호입니다.